최근 국민의힘이 이재명 대통령을 향해 강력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그 이유는 이 대통령이 정당의 현수막 개첩에 대해 법 개정을 요구하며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고 있다는 주장 때문입니다. 12일 최수진 국민의힘 원내수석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이 국민적 충격과 논란을 유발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이 김현지 대통령실 실장에 대한 현수막이 걸리자 직접 대책을 지시했다고 비판했습니다. 특히 최 원내수석 대변인은 이 대통령이 현수막에 대한 법 제정을 언급한 것에 대해 이는 정부의 정당한 비판마저 통제하려는 시도가 비춰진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미 현행법으로도 불법적 현수막을 충분히 규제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현수막 개첩에 그치지 않습니다. 최 원내수석 대변인은 이재명 정부의 태도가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가치를 훼손하고 있다고 강하게 지적하며 권력 비판을 막으려는 시도에 대해 경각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최 원내수석 대변인은 민주당이 야당 시절 비난과 조롱의 현수막을 걸어놓으며 정부를 공격했음을 상기시키며 이제는 그런 비판을 막기 위해 법까지 바꾸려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위선적인 태도라고 경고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재명 정부가 국민의 목소리를 통제하려 하지 말고 왜 국민이 비판하는지를 진지하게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표현의 자유는 헌법이 보장한 기본적인 권리입니다. 결과적으로 이 사건은 조금 더 나아가야 할 민주주의의 경로에 관한 중대한 물음이 됩니다. 국민의힘은 이재명 정부의 헌법적 권리를 존중할 것을 강력히 촉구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민주주의의 기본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 모두가 목소리를 내야 합니다. 권력을 비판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행동합시다.